자, 먼저 첫 번째 사연 소개해 드릴 텐데, 아, 저희가 이제 미리 한번 읽어보면서 어, 굉장히 심각한 사연, 예, 읽어봤어요. 그러니까 전체 내용을 짧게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분 사연 이렇습니다. 자, 제 생일 때는 기프티콘과 함께 생일 축하 메시지를 받았는데 저는 그 친구, 그러니까 이 사연 보내진 친구, 그 친구 생일날 아무것도 못 해줬답니다. 자, 그래서 장문의 카톡이 와서요. 아, 너무 서운하다고. 정말 서운하다고. 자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사연 보내신 분이 장문의 사과 문자를 보냈었답니다. 그리고 증거물로 자기 스케줄도 캡처해가지고 보냈는데 이미 친구의 마음은 이미 떠난 후였답니다. 자, 그래서 마음은 어쩔 수 없이 어, 없다면서 얼굴을 안 보는 게 좋지 않겠는가? 뭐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. 자, 그래서, 그래서 그 이후로 저는 그 친구와의 관계를 대체 어떻게 유지해야 될지 감이 잡히지 않았답니다. 자, 공시생활 중에 친구 관계는 어떻게 유지해야 할까요? 조언 좀 해주세요. 쌤, 그랬습니다. 자, 사실 뭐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. 제가 이제 어, 실제로 강의 중에도 이런 얘기 몇 번 했었습니다. 딱 한 가지 답을 말씀드릴게요. 정정당당입니다. 자, 우리 지금 우리가 나쁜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요. 음. 그 다음에 공부를 한 번이라도 해봤다고 한다면 정말 피말리는 어, 싸움이거든요. 사실 그 상황을 그 친구가 어, 이해를 해줄 수는 없을 거예요. 오히려 이해를 바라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자체가 제가 볼 때는 무의미해요. 그냥 내두시고요. 제가 생각할 때는 어, 지금 공부하시는 것 최선을 다하신다고 한다면, 그래서 오히려 그 친구한테 나중에 자신의 상황을 나중에 말씀드리기 위해서라도 빨리 합격하세요. 그 길이면 다 끝납니다. 아마 그리고 나서 술 한잔 먹으면서 야, 나 사실 그랬다. 음. 근데 한번 해보면 이거 정말 힘들다. 근데 너의 그 상황도 다 알지만 나 이랬었으니까 좀 이해해달라. 제가 볼 땐 충분히 풀려요. 아무 문제 아닙니다. 사실 그래서 제가 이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, 당당하게 해주십시오. 전혀 잘못한 거 아닙니다. 공부해야죠. 올해 친구도요, 나중에 들어보면 오히려 아, 그렇구나, 다 이해하실 거예요. 제 개인적 생각은 이래요. 동쌤 생각 어떠세요?
네, 참 어려운 뭐 질문이긴 한데, 예. 그래서 이제 이런 고민은 이제 대부분 한두 번 우리 공시생이라면 이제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결국 우리가 오늘 이제 찬반 토론 코너에서도 이 주제를 다루지 않습니까? 예, 그 부분에서 좀 더 이제 다뤄야 될 것 같은데, 요 사연 자체에 대한 내용만 조금 이제 말씀드리면, 뭐 이런 경우 이제 조금 그 상대방 친구분이 서운하시긴 했겠지만, 그래서 이제 또, 어, 이렇게 에, 공부하느라고 또 바쁜 스케줄 때문에, 어, 사과 문자를 그래서 이제 보내기까지 했는데도 좀 아쉬워하면서 서운하다고 하면서 이제 헤어지자고 한다. 그렇다면 이런 경우는 이제 좀 깨끗하게 정리해야 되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그 곁, 어, 덧붙여서 한마디 더 말씀을 드리면, 어, 살아보면 그렇습니다. 사실 살아보다 보면 어, 이거 꼭 공시만의 문제가 아니에요. 어떤 경우에도 불가피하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거든요. 근데 그 상황을 어, 구구절절히 다 설명해봤자 상대방은 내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역효과만 있더라고요. 나중에 어, 다 풀려요. 제가 볼 때는 아무 문제 아니고요. 그냥 단순하게 열심히 공부하셔서 빨리 합격하시면 다 풀립니다. 아마 그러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돼요. 꼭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시면 합격하시면 다 해결되리라 믿습니다.